네, 안녕하세요. 그레이스하우스의 사이먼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이렇게 한번 질문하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은 의인이십니까? 아니면 죄인이십니까? 네, 조금 고민이 되실 수도 있습니다. 어제 하루를 돌아보니까 또 완벽하게 산 것 같진 않아. 그래서 또 의인이라고 고백하기에는 조금 찜찜해. 그런데 또 성경을 보니까 나를 의인이라고 한 것 같아서 또 죄인이라고 말하기는 또 애매하고, 또 그렇다고 당당하게 의인이라고 말하기에는 조금 교만해 보일 수 있을 것 같고, 아, 조금 애매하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당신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의입니다. 성경은 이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네, 우리는 하나님의 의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의는 우리의 어떤 선행이나 우리의 행위에 근거한 의가 아닙니다. 이 의는 우리가 죄인이 된 것과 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죄인이 되었습니까? 우리가 죄를 지어서 죄인이 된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죄인이기 때문에 죄를 짓는 것입니다. 이 최초의 사람인 아담이 하나님께 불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이 세상엔 죄가 들어오게 되었고, 그 허리에서부터 난 우리들은 그 죄 가운데 살면서 사망에 이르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이 마지막 아담으로 오신 이 예수님께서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그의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아 의가 들어오게 된 것이고, 우리는 그 예수님을 믿어 의를 힘입게 되었습니다. 성경은 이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즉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른 것 같이 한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렀느니라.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이 된 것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그러니까 이 의는 우리의 행위나 우리의 순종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죄인이었을 때에 우리가 의로운 행위를 하고 선행을 한다고 해서 의인이 될 수 없었듯이, 이 의는 우리가 죄를 지고 실수하고 넘어진다고 다시 죄인이 되는 그런 종류의 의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우리가 행위하지 않고 우리가 그것의 값을 치르지 않았다고 해서 그것을 값싼 구원이나 어떤 저렴한 퀄리티의 의라고 부를 수 있는 것입니까? 아닙니다. 이것은 누가 지불했냐의 문제입니다. 성경은 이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자신의 생명으로 우리 대신 값을 치르셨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조상이 물려준 헛된 행실에서 대속함을 받은 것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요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니라. 자, 여기서 대속하다, 이 구속하다는 영어로 redeem으로서 그 원어적인 의미는 값을 주고 노예를 사다, 노예 몸값을 지불하고 자유케 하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피로 우리를 사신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죄의 삯은 사망이기 때문에 이 썩어질 은이나 금 같은 것으로는 그 값을 지불할 수가 없습니다. 생명으로 그 값을 지불해야 돼요. 그런데 이 죄에서 우리를 사야 되기 때문에 죄 없는 생명으로 그 값을 치러야 합니다. 그러니까 인간은 값을 안 치른 것이 아니라 못 치르는 것입니다. 우리가 할 수 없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죄 없으신 예수님께서 죄 있는 육신의 몸으로 오셔서 우리를 대신해서 그 생명값으로 우리를 대속해 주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받은 구원은 결코 값싼 구원이 아니라 세상에서 가장 귀한 하나님의 생명으로 사신 가장 값비싼 구원인 줄 믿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예수님께서 우리를 죄에서 대속해 주신 것까지는 알겠어요. 예수님의 생명값으로 우리를 사주신 것까지는 알겠어요. 그러면 우리의 의는 어디서 오는 것입니까? 우리는 어떤 의를 기반으로 의를, 의인으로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까? 네, 이것에 대해서 조금 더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 구약의 제사제도를 보면 우리가 조금 더 깊이 이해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구약에 나와 있는 제사들은 예수님의 십자가를 나타내주는 그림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건지 우리는 이 구약의 제사제도를 통해서 엿볼 수가 있는데요. 구약의 제사들은 여러 가지가 있고 그 과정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자, 오늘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어떻게 받게 되는지에 대해서만 좀 집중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약에서는 이 죄인이 죄를 지면 희생제물, 양이나 염소 같은 것을 가지고 제사장에게로 가게 됩니다.
제사장에게로 가면 이 제사장은 이 사람이 아니라 가지고 온 이 희생제물에 흠이 있는지 없는지를 살펴봅니다. 이 사람은 죄인이에요. 흠이 있어요. 그런데 이 희생제물이 흠이 없는 것이 확인이 되면 이 사람은 희생제물의 머리 위에 안수를 하게 됩니다. 이렇게 안수를 함으로써 이 죄인의 죄는 이 희생제물에게로 전가가 되고 이 희생제물의 흠없음, 의로움은 이 죄인에게로 전가가 됩니다. 그리고 희생제물은 그 모든 죄를 짊어지고 그의 죽음으로써 그 값을 치르는 것입니다. 자, 이것과 마찬가지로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흠없는 어린 양이 되어서 화목제물이 되어 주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그 흠없음, 예수님의 의로움이 우리에게 전가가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의, 의는 나의 행위나 어떤 선행에 근거한 의가 아니라 예수님의 의입니다. 예수님께 받은 의입니다. 네, 그래서 사람들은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는 있어요. 야, 너가, 내가 너 봤는데 너가 정말 의인이야? 너 어제도 죄 짓는 거 봤고 어제도 넘어지고 실수하는 거 다 봤어. 야, 그리고 하나님은 어떻게 너를 의인이라고 부를 수가 있어? 하나님 이거 정말 공의로운 하나님, 정의로운 하나님이 맞아? 그냥 약간 제 식구 감싸기 하는 거 아니야? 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도 우리를 이렇게 보실까요? 하나님은 이것에 대해서 어떻게 이야기하실까요? 다 같이 한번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자, 여기서 간과하다라는 말을 먼저 보겠습니다. 이 간과하다라는 말은 어, 그냥 내가 사랑하니까 우리 한번 눈 감아주자, 우리 못 본 척 하자, 약간 이런 말이 아닙니다. 이 간과하다의 어, 영어적인, 영어의 표현은 pass over입니다. 우리는 이 pass over의 의미를 또 구약에서 잘 살펴볼 수가 있는데요. 유월절과 언약궤 속에서 이 pass over의 의미가 잘 살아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 유월절에서 한번 이 Passover의 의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출애굽기 말씀입니다. 내가 애굽 땅을 칠 때에 그 피가 너희가 사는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 내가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여기서 내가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니, pass over 하리니 라고 말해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애굽 온 땅에 사망의 심판이 임하였을 때에 어, 그 집안에 있는 사람들의 행실을 보고 너가 어제 행, 의롭게 행동했어? 너가 평상시에 평판이 좋았어? 그럼 심판이 넘어가고, 어떤 사람은 거짓말하고 실수하고 믿지 못해서 벌벌 떨고 있고 그러면 죽음의 심판이 임하고 그랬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이 피를 보고 넘어갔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그 유월절 다음날 이렇게 얘기할 수는 있죠. 오, 뭐야? 너 안 죽었어? 어, 너 살았네? 아, 너 평상시에 너 실수 많이 해서 너 죽을 줄 알았는데? 이렇게 이야기할 수는 있지요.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와 다르게 이 피를 보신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피는 생명입니다. 이 생명으로 우리의 죄에 대한 값이 이미 치러졌기 때문에 사망이 더 이상 임할 수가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피를 보시고 간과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 이렇게 우리를 보실 때에 그냥 사람들이 보는 것처럼 보는 것이 아니라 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피를 통해서 우리를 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과거에 어떠한 죄를 졌든지 어떠한 실수가 있든지 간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너를 의롭다 하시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를 보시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이 간과하다의 의미는 단순히 어, 눈 감아주자, 무마시키자 이런 의미가 아니라 이 피를 보시고 간과하신다는 의미입니다. 자, 그러면 이 로마서의 말씀을 조금 더 깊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이렇게 우리의 죄를 간과하신 것이 하나님의 의로움을 나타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예수 그리스도를 화목제물로 세우셨기 때문입니다. 자, 이것의 의미는 이러합니다. 이 예수님의 십자가가 나타나기 전까지는 하나님의, 하나님의 공의로움, 하나님의 정의로움을 오해할 수 있어요. 왜 하나님 죄를 졌는데 왜 바로 심판하지 않으시지? 하나님 왜 저주를 퍼붓지 않으시지? 하나님이 정말 정의로운 하나님인가? 공의로운 하나님인가? 이렇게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을 보면서 하나님의 공의로움과 정의로움을 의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것을 길이 참으시고 이 예수님의 십자가가 나타날 그때까지 길이 참으시다가 이 예수 그리스도를 화목제물로 세우심으로써 하나님의 공의를 드러내셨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간과한 것이, 그렇게 그들의 죄를 길이 참으신 것이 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때문이라는 것을 보여주셨기 때문입니다. 나의 가장 사랑하는 아들, 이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그것들의 값을 치렀다는 것을 보여주심으로써 하나님은 이것을 아주 의롭게 하셨다, 공의롭게 하셨다는 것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다고 하신 것은 단순히 사랑으로 그냥 내가 사랑하는 아들이니까 의롭다고 해주자 이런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그 값을 치르심으로써 우리를 아주 합법적으로 아주 공의롭게 의롭다고 해주신 것입니다.
이러한 깊은 하나님의 사랑이 느껴지십니까? 하나님께서는 그 사랑하시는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하물며 이 하나님께서 어떤 축복을 아끼시고 우리에게 주지 않으시겠습니까? 우리가 이렇게 의롭다함을 받은 축복은 결코 작은 축복이 아닙니다. 많은 축복을 받은 다윗조차도 우리가 이렇게 행한 것 없이 의롭다 하심을 받을 축복을 미리 보고 부러워하면서 이렇게 찬송했습니다. 그래서 행한 것이 없어도 하나님께서 의롭다고 여겨주시는 사람이 받을 복을 다윗도 다음과 같이 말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잘못을 용서해 주시고 죄를 덮어주신 사람은 복이 있다. 주님께서 죄 없다고 인정해 주실 사람은 복이 있다. 자, 이렇게 우리는 정말 귀한 복을 받은 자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값으로 치러진 의롭다함을 받은 복을 우리는 이미 받았습니다. 자, 그런데 꼭 여기서 나오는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우리의 행위와 상관없이 우리가 의롭게 된 것이면, 우리가 사람들이 어떻게 보는지와 상관없이 우리가 의, 의인이면 우리는 이제부터 마음껏 죄를 지어도 되는 건 아닌가요? 이제 막 살아도 되는 건 아닌가요? 라는 질문입니다. 자, 그런데 물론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은혜 안에 있게 되면 이러한 질문이 나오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정말 그 독생자 예수를 아끼지 않고 우리에게 주신 그 하나님의 마음을 깊이 알고 우리가 눈보다 더 희게 된 그러한 의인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면 죄를 짓기가 싫어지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조금 애매하게 더러운 옷을 입고 있을 때면 조금 오물이 묻어도 그러려니 합니다. 그런데 정말 완전히 흰 옷, 완전히 새 옷을 입고 있으면 작은 오물이 튀는 것도 경계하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이 돼지는 진흙탕에 빠지게 되면 그냥 거기가 제 집인 양 뒹굴면서 헤엄치며 놉니다. 그런데 이 양은 진흙탕에 빠지게 되면 거기서 허우적거리면서 나오고 싶어 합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자녀들은 죄에 머무는 것을 원치 않습니다. 우리 안에 주신 이 예수 그리스도의 의는 그 열매가 언제나 생명에 속한 것이고 경건에 속한 것입니다. 우리는 의의 열매를 맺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사단이 우리가 이렇게 의의 열매를 맺는 것을 방해하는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의롭게 되었다는 사실을 믿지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냥 그런 사람으로서 계속 살아가게 하는 것입니다.
이런, 이런 질문들을 함으로써 우리가 의롭게 됐다는 것이 은혜로 된 것이고 그냥 그것을 믿음으로 받는 것을 자꾸 공격함으로써, 이 믿음을 공격함으로써 행위를 강조하고 너의 열심을 강조함으로써 우리가 의롭게 되었다는 이 축복을 받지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 복음을 전할 때도 이 복음이 너무 복음이고 너무 은혜롭기 때문에 이, 이러한 질문으로 공격을 받았고 사도 바울도 이러한 질문에 대해서 직면하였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럼 이것에 대해서 어떻게 대답했는지 한번 말씀을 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즉 어찌하리요? 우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으니 죄를 지으리요? 사도 바울은 어떻게 대답합니까? 그럴 수 없느니라. 바울은 분명히 얘기합니다. 그럴 수 없느니라. 그러니까 우리가 은혜로 의롭게 되었다는 것이 이제 죄를 막 짓자 이런 이야기가 아닙니다. 또한 우리가 은혜로 의롭게 되었다는 것이 우리가 무슨 일을 하든지 그것이 다 의로운 일이다. 우리가 무슨 짓을 하든지 그것은 다 죄가 아니다. 이런 말을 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육신을 입고 있기 때문에 여전히 넘어질 수 있고 죄를 지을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때 우리가 새로운 몸을 입게 될 것이지만 우리는 그 전까지 넘어질 수 있고 구덩이에 빠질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때문에 우리가 더 이상 이 육에 있지 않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나 자신과 이 육신의 죄를 구분해서 이야기해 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말씀 보겠습니다. 내 속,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노라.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도다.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하면 이를 행하는 자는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사도 바울은 이렇게 자기 자신과 이 육신의 죄를 구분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정체성은 더 이상 이 육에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육에 있는 자들이 아니라 영 안에 있는 자들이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그러니까 우리는 더 이상 육에 있지 않고 영에 있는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우리 손가락에 가시가 박혀 있다고 해서 우리가 나무가 되지 않듯이 우리 이 육신의 죄가 더 이상 우리의 정체성을 좌우할 수가 없다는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이 육이 아닌 영에 두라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로마서 말씀입니다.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네, 이에스브이 성경 말씀이 조금 더 이 뉘앙스를 잘 살려주고 있는데요. Set their minds on the things of the Spirit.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이 영 위에 두라라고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면서도 여전히 이 육신의 본성이 올라오는 것을 경험하고 느낄 때가 있습니다. 또 상황과 환경이 변할 때 나의 기분과 감정이 들쑥날쑥하는 것을 느끼고 보고 경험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럴 때에 우리의 마음을 이 육이 아닌 영에 두라라는 것입니다. 이 마음을 영에 두는 것을 성경은 다른 표현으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우리는 보고 듣기고 느, 느끼는 것으로 걷는 자들이 아니라 믿음으로 걷는 자들이다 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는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로다. 그러니까 이 믿음으로 산다는 것, 믿음으로 걷는다는 것은 결코 내 앞에 있는 문제를 그냥 외면하면서 못 본 척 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마음을 영에 둔다는 것은 내 안에 있는 실제적인 문제들과 우리가 부딪힌 큰 산들을 그냥 못 본 척 하면서 방관하면서 없는 척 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은 문제를 인정하게 합니다. 그런데 그것을 내가 보고 느끼는 대로가 아닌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것을 어떻게 바라보시는지 하나님이 바라보신 눈으로 그것을 바라보는 겁니다. 내가 느끼고 경험하는 대로가 아닌 하나님께서 어떻게 나를 바라보시는지 하나님의 시선으로 나를 바라보는 것을 의미합니다. 성경은 분명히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우리는 더 이상 육에 있지 않고 영 안에 있는 자들이다. 이 영 안에 있다는 말은 다른 말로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있다 라는, 라고 표현해주고 있는데요. 그럼 성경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을 어떻게 말씀하고 있습니까? 그러므로 이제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그러니까 우리 안에는 더 이상 정죄함이 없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은 더 이상 정죄함이 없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을 이기게 한다라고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여기서 이 법, law는 때로는 법칙으로 설명이 될 때가 있습니다. 어, 중력의 법칙이나 만유인력의 법칙과 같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비행기가 엔진의 추진력을 이용해서 중력의 법칙을 이기고 날아오르듯이 우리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을 이기게 한다. 우리는 죄와 사망을 이기며 사는 자들이다 라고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을 이 영에 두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믿음으로 걸어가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믿음으로 걸어갈 때, 우리의 마음을 영에 둘 때 그 결과가 어떠한지 성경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육신을 따르지 않고 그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라. 이렇게 우리가 믿음으로 걸을 때, 우리의 마음을 영에 둘 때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진다라고 말해주고 있어요. 우리의 열심으로, 우리의 노력으로 힘써 율법을 지키는 것이 아닙니다. 율법의 요구가 우리에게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율법의 요구, 율법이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합니까? 결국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웃을 사랑하라, 이 큰 사랑을 요구합니다. 이 큰 사랑이 우리 안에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에는 의의 열매가 가득하게 되고 하나님의 찬송과 영광이 되어간다는 것입니다. 네, 여전히 이 죄와의 싸움 속에서 의인의 정체성을 잃고 살아가는 분들이 아직 있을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사단의 정죄와 죄책감이 너무 무거워서 아예 넘어져 계신 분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또한 전에 지-, 저지른 죄와 실수가 예, 하나님의 진노와 율법의 저주를 불러일으킬까봐 이 하나님이 무서워서 하나님을 등지고 살아가고 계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이야-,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의이다. 이것에 마음을 두세요. 이것을 믿음으로 걸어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는다는 것은 단순히 생각에 동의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믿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기록된 바 내가 믿었으므로 말하였다 한 것 같이 우리가 같은 믿음의 마음을 가졌으니 우리도 믿었으므로 또한 말하노라. 우리가 넘어졌을 때, 실수했을 때, 반복되는 죄 가운데에서 힘겨운 싸움 중에 있을 때 믿고 선포하는 겁니다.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의이다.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의이다. 네, 때로는 이 믿음이 흔들릴 수도 있어요. 또한 너무 힘겨워서 이것을 선포할 힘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에 대해서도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여기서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은 나의 믿음이 아닙니다. 이 원어적인 의미도 그렇고 대부분의 영어 성경은 I live by faith in the Son of God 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예수님의 믿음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사는 것은 이 예수님의 믿음에 의해서 산다는 것이에요. 내가 다시 헤쳐나갈 수 있고, 내가 다시 일어설 수 있고, 내가 의의 열매를 맺으면서 살 수 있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이 예수님의 믿음이 너무 신실하기 때문에, 그 예수님께서 나를 믿어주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실패할 수 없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산다면 우리의 삶에는 의의 열매가 결국 가득하게 될 것이며, 우리는 영광에서 영광으로 변화되고 결국 거울에 비친 나의 모습은 그리스도의 영광의 모습이 될 줄로 믿습니다. 네, 이렇게 좋은 예수님을 아직 나의 구주로, 아직 나의 구원자로 영접하지 않으신 분이 있다면 지금 이 시간 저와 함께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 주님께서 나의 모든 죄의 값을 자신의 생명으로 치르시고 우리에게 예수님의 의를 주시어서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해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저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의입니다. 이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이 시간 함께 기도한 모든 분들과 시편 백삼 편의 말씀으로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모든 은총을 우리가 잊지 않길 원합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죄악을 사하셨으며 우리의 모든 병을 고치시며 우리의 생명을 파멸에서 속량하시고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우시는 줄 믿습니다. 모든 좋은 것으로 우리의 소원을 만족하게 하시며 우리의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십니다. 이 주님의 은혜가 한 주 동안도 우리를 붙드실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